먹기만 하실 겁니까?
<laughs> 아니, 식사를 하는 느낌이라.
진행, 진행 안 하세요? 저희가 리뷰하는 방송인데 오늘, 오늘 먹방으로?
그럼 아니야, 우리는 원래 먹방 같은 거는 찍지 않아. 오직 저희는 리뷰, 리뷰하는 방송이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쓰 족발이라는 거를 들고 왔어요. 저희가 사실은 맨날 이렇게 먹방만 하는 것 같은데 어려운 상황이에요. 지금 뭐 자꾸 이렇게 자꾸 리뷰를 하다 보니까 손이 이렇게 안으로 굽는 거 있잖아요. 자꾸 먹는 것만 자꾸 보게 돼.
본능?
어, 본능이지, 본능. 그래가지고 지금 보니까 여기 있는 거, 요게 오리지널인가요?
네, 그냥 일반 족발.
그냥 일반 족발. 지금 현기증 나는 거지. 요거를 이제 세팅을 하는데, 와, 진짜 오늘 점심을 안 먹었거든요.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 두 시 십사 분인데, 와, 현기증 나.
냉채 족발.
냉채 족발. 여름에는 또 요 냉채 족발 또 끝장나죠. 그 다음에 요거는 깻잎 불족발.
먹어야 합니다. 깻잎 불족발.
아, 깻잎 향이 지금 계속 지금 먼저 이 오리지널 족발하고 요 뭐야 막국수를 먹어볼 건데, 우리는 항상 그 청결을 우선으로 한다.
막국수. 먹을 거 앞에서는 네, 예의를 먼저 차리고.
먹을 것 같아서는 어, 그럼 예의를 먼저 차려야 되니까 쟁반국수 소스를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도 뭐 마늘 소스를 부어야 되나?
아, 우선은 마늘 소스를 넣어서 마늘 족발로도 먹을 수 있고 그냥 일반으로도 먹을 수 있고.
어, 그냥 음, 그냥도 먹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나는 요거를 한번 비벼야겠어.
네.
이거를 이렇게 비벼서, 나는 이런 거 비빌 때가 되게 약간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
그게 뭐죠?
<laughs> 그 비빌 때 보면 이게 사람이 흥분되고, 아, 이제 이게 곧 들어가는구나 이런 게 된단 말이지. 아, 이거 안 되겠어.
어, 예.
그거 준비해.
이거 도대체 몇 장 들어있는 거예요? 과장님 좀 불쌍한데.
아무리 써도 줄어들질 않아. 자, 이거를 손으로 비빌게요. 아, 나 냄새 끝장난다. 요거는 또 그 옛날에 우리 할머니들이 이런 거 이렇게 막 이렇게 비벼주시고 나면은 꼭 어떻게 하신다?
음.
이렇게 먹어봐.
네. 족발 먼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같이 먹으면 되지.
네.
응.
이것도 있었어요.
뭐야?
이거는 일반 주는 쌈장과.
응. 응. 쌈장.
어? 이게 뭐죠? 불족발 소스인가? 이거는?
먹어봐. 요거는 새우젓이네. 요건 새우젓.
아, 불족발 소스인 것 같아요.
시작을 우리 족발 먼저 시작을 해봅시다. 족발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이거?
네, 해야, 해야 됩니다.
이거 족발 이거 이렇게 이렇게 짜잔. 요거를 너 뭐에 찍어 먹어야 되냐? 이거 새우젓 탁 찍어서 드시는 방법이 따로 있으신가 봐요.
너무 아마추어.
음. 막국수하고 족발하고 이렇게 먹으니까 느끼하지도 않고, 이 족발의 이 고소함과 막국수의 이 상큼함, 매콤함 이게 지금 확 들어와서 아, 너무 좋은데? 그리고 여기는 특이한 게 쌈 이런 게 없다. 쌈 이런 게 없고 여기는 샐러드. 이렇게 해서 지금 샐러드가 나와 있는 거고, 이게 미쓰 족발이잖아. 여성분들을 위해서.
아, 썸남과 족발을 먹고 먹는 상황.
그렇지, 썸남과 족발을 어떻게 먹는다? 쌈 있으면 막 아! 이렇게 먹어야 되잖아.
난리 나죠. 응.
어, 난리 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샐러드 이렇게 해가지고 조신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게끔.
소스가 맛있는데 이게 무슨 소스죠?
음. 나는 잘 몰라. 이런 소스는 어디든 다 비슷해.
먹기만 하실 겁니까? <laughs> 진행, 진행 안 하세요?
아니, 마늘 소스를 부어서 먹어보자. 여기가 마늘 족발이 시그니처래. 마늘 향하고 뭐가 좀 뭐가 섞여 있어. 뭐, 뭔지 모르겠지만 콧바람을 그렇게 뜨겁게 <laughs> 여기다가 지금 콧바람을 뜨겁게 불지 말라고. 먹어봐야, 먹어봐야 알겠는데? 야, 요런 느낌. 더 맛있어. 훨씬 맛있어. 꿀 들어갔나? <laughs> 맛있지?
음. 아, 그냥 먹는 것보다 이 마늘 소스 들어간 마늘 족발이 훨씬 맛있어요, 진짜.
음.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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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맛있어.
음.
요거는 그 톡 쏘는 매운맛이 별로 없고, 음, 약간 달달한 맛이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
달달하니.
사실은 원래 이런 거 족발 먹으면 이런 반찬들 많이 먹거든. 반찬에 손이 안 가.
왜, 왜요?
아, 이것만 먹어도 이거 자체로만도 너무 맛있어.
아, 근데 하긴 좀 느끼하지 않은 느낌이라서 저도 이런 야채들은 좀 안 먹게 되는데요.
음. 야, 이게 너무 맛있는데? 음. 그냥 거의 뭐 오늘은 식사 수준이 아니냐. 오늘만, 유독 오늘만 이게 식사 수준이 아니냐. 야, 이거
원래 저희, 저희가 리뷰하는 방송인데 오늘은 뭐, 오늘 먹방으로?
그럼 아니야. 우리는 원래 먹방 같은 거는 찍지 않아. 먹방 같은 거는 우리는 찍지 않고 오직 저희는 리뷰, 리뷰하는 방송이고. 나 좀 아까 지금까지 내가 지금 문득 드는 생각이 뭐냐면 카메라 한 번을 안 봤어. <laughs> 음, 카메라 한 번을 안 보고 지금 계속 이걸 먹고 있는데 와, 미치겠네.
<laughs> 어, 저도요. 어. 너무 시선을 저희 아,
지금 이제 요거는 냉채 족발인데 요즘처럼 이제 막 날 덥고 어, 오늘 뭐 먹지 하다가 족발 먹을까? 아, 족발 살짝 먹, 먹을 때 좀 약간 부담스러운데 했을 때 생각, 생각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를 일단 한번 우리 먹어봅시다. 요거 이렇게 shake it shake it 해가지고 shake it shake it 냉채 소스를 아씨 아, 어.
아, 제가 할게요.
오.
어.
여기 지금 보니까 파프리카 들어있고 계란지단에다가 이게 검은 깨가 들어있고 지금 여기에 뭐 밑에 해파리가 지금 올라가 있는 거지.
네.
이거를 좀 비벼야 될 거 아니야.
네, 제가 할게요, 이번에.
어, 선생님이 한번 그러면 우리 제대로 한번 비벼주세요.
원래 이렇게 비벼 먹는 건가요? 저기요?
어, 지금 식사 중이라서요.
진행하셔야죠.
어, 밑에 오이가 이렇게 슬라이스로 돼가지고 깔려있고.
오.
아, 이거 느낌 있다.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시원하고 오이 들어가서.
음, 빨리, 야, 빨리, 그럼 현기증 난단 말이야. <laughs> 이 여기 들어있는 이 재료들을 다 같이 이렇게 해서 시원한 맛. 그러니까 이건, 이거는 진짜 딱 그 내가 봤을 때는 여름에 먹어야 돼. 여름, 요즘같이 날 뜨거울 때는 요거 먹어야 돼. 맛있지?
음.
근데 이거는 저도 이제 약간의 고기, 뭐 이, 이쪽은 굉장히 나도 이제 좀 잘 즐겨 많이 먹는데 여기저기 족발 먹어보고 해도 냉채 족발도 먹어보고 해도 수준급이야. 음.
사실 저 냉채족발 처음 먹어요.
진짜로? 왜? 냉채 족발 한 번도 안 먹었어?
전 불족발 파여가지고 맨날 불족발이랑 기본 이렇게 해서 반반씩 먹지.
음. 매운 거 좋아하고 여기 아마 겨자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더 이렇게 하면 더욱 더욱 더 코가 찡해지겠지?
네.
코가 찡한 맛으로 먹는다. 요거를 이렇게 다 올려서 그 나는 그런 거 좋아한다. 이렇게 입 안에다가 이렇게 한가득 넣고 우걱우걱 씹어 먹는 걸 나 너무 좋아하거든.
한 가득.
이만큼 넣고 음, 눈물이 나.
맛있었어요? 아니면
맛있어서 눈물이 나는 거지. 나는 절대 겨자 뭐 이런 거에 굴하지 않는다. 겨자는 맵지 않아요. 그냥 맛있고 눈물이 나, 눈물이 나, 눈물이 나. 녹화하기 전에 이걸 준비했어. 이게 뭐냐면 소화제, 소화제. 원래는 이제 우리 좋아하는 그 이거 소주를 사올려다가 막 이렇게 냉채 족발 먹고 막 이렇게 하는데 약간 이런 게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고량주를 좀 준비했는데 어떻게 약 좀 한잔 할래? 이거 약이니까 그냥 코 막고 털어넣으란 말이야.
정말 사심 채우기 방송 맨날 하시는 게 아닌가.
약간 그, 주, 그 중국 음식 중에 이런 거 비슷한 거 있지 않니? 양장피? 팔보채? 막 이런 거 보면 이렇게 막 매운 거 있잖아.
음, 양장피.
양장피.
팔보채인가?
여러분들의 제보가 필요합니다. 이게 양장피인지 팔보채인지 저희가 지금 지금 감이 안 오거든요. 자, 요거를 이제 준비를 해놓고 딱 하고 어울리지. 고량주랑 어울립니다, 여러분들. 요거 소주랑 드시지 마시고 고량주랑 드세요. 고량주의 이 화한 이 느낌과 냉채족발의 요 톡 쏘는 자극적인 맛.
원래 센 거는 센 거로 눌러줘야 돼요.
아, 그런 거야? 센 거는 센 걸로 눌러준다. 네. 먹다 보니까 이게 중독성이 있어서 마늘족발의 맛이 기억나지 않고 이제는 나의, 나의, 나의 마음속의 일 번은 냉채족발. 또 우리 또 유에서 물을 창조하잖아. 여기다가 마늘족발에다가 딱 넣고 그러면 이게 뭐야?
마늘 소스? 마늘 불족발.
그렇지! 어, 여러분 불족발을 시키시고요. 마늘 소스를 달라고 하세요. 이겁니다. 야, 이거 먹어봐. 이거였네. 마늘 소스, 마늘 소스였네.